네, 안녕하세요. 네, 이끌림입니다. 네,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 네, 오늘도 여러분한테 예쁜 옷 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송 중에 마음에 드시는 옷을 어, 구매하고자 하실 때는 네, 캡처하셔가지고 네, 문자로 문의 주시면 네, 답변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오늘 첫 번째로 이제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것은 지난번에 제가 곤색밖에 없어가지고 아, 새 컬러인데 다른 컬러를 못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다른 컬러 제 거에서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저희 집에서 새로 들어온 신상, 예, 여기 통바지, 여름 통바지, 아주 가볍고 좋은 이 통바지에다가 제가 이렇게 딱 코디를 했는데, 어, 보기만 해도 되게 시원하시죠? 예, 진짜 시원해요. <laughs> 보기만 시원한 게 아니라 직접 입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어, 새로 들어온 꽃다발티 흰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것은 패턴은 다 이렇게 입체인 거 아시죠? 이거 입체예요. 꽃이 꽃다발이. 예. 나염으로 이렇게 찍은 게 아니라 입체적으로 이렇게 다 붙어 있어요. 너무 예뻐요. 그래서 예. 아, 화사함의 끝판왕인 것 같아요. 올 여름티 중에 정말 화사해요. 그리고 얘가 사이즈별로 나와서 이제 사이즈만 말씀해 주시면 거기에 맞게끔 육육칠칠 뭐 팔팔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저기 이 검정 바지 입고 있는데 검정 바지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시고요. 뭐 청바지는 말해 뭐합니까? 청바지하고도 예쁘시고, 그리고 여기 걸어진 네, 이런 바지하고 입으셔도 좋습니다. 뭐 원단은 너무 좋으니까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 안 드릴게요. 원단은 진짜 이 쫀쫀하고 이 아이스 원단 시원해요. 원단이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 차가운 느낌이 들 정도예요. 이 손바닥에 느껴지는 이 온도가, 예. 기능성 원단이라서 이 원단이 너무 좋아요. 예. 일반 부풀나는 그런 면 원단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음. 얘는 그 가격 이상의 값어치를 하는 아이예요. 정말 받아보시면 너무 좋다, 원단 너무 시원하다 이런 느낌 드실 거예요. 그리고 예쁘기까지 합니다. 더 이상 어, 갖출 거 다 갖췄어요. 얘는 자켓 안에 이렇게 받쳐 입어주시면은 어, 흰색이라서 또 어떤 아우터를 걸쳐도 다 소화를 합니다. 흰색은. 그래서 다 어울리니까 이렇게 받쳐가지고 안에 이너로 입어주셔도 예쁘고, 뭐 더우면 이제 이제 자켓 벗으시면 이렇게 가볍게 뭐 반바지, 뭐 청바지, 뭐 통바지 다 무난하세요. 옷이 너무 아무것도 없으면 이제 무지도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시지만 또 하나 이제 포인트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한테는 아, 이마, 이것만한 더 태가 있을까요? 어, 이 소재에 좋은 거라든지, 어, 아니면 이렇게 포인트에 이렇게 화사함이라든지, 음, 요런 거 하나 사 입으시면은 나한테 선물해주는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나한테 꽃다발, 어, 누가 선물해주면 기분이 좋으시잖아요. 꽃다발 받으시면 생일날이라든지 어떤 뭐 축하 받을 일이 있으실 경우에 이런 꽃다발 같은 거 받으면은 기분 좋잖아요. 음, 옷도 이렇게 볼 때마다 나한테 선물을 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어, 어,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예쁜 티 입고 기분이 좋아지면은 그날 하루도 또 행복하고 하니까. <laughs> 네, 아주 좋아서 너무 예뻐서 제가 이렇게, 어, 강추합니다. 네. 그리고 흰색, 그리고, 음, 또 보여드릴 게 이제 중간 톤이에요. 곤색하고 흰색 사이에 요거 소라색. 네, 소라색도 예뻐요. 네. 은은하게 예뻐요. 그리고 얘는 흰색 바지하고 입어주시면 아주 더 끝내주죠. 어, 예쁩니다. 원단도 똑같이 아이스 원단에 쫀쫀하고 뭐 말해 뭐함 아주 너무 좋아요. 음. 믿고 입으셔도 됩니다. 얘는 정말. <laughs> 그리고 얘는 이렇게 흰색 바지하고 같이 입어도 예뻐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뻐요. <laughs> 음. 이렇게 흰색하고 소라색하고 그 다음에 곤색. 곤색은 전에 말씀드렸죠. 예. 이렇게 곤색하고 이렇게 색깔 납니다. 네. 꽃다발티 삼만 이천 원입니다. 네. 마음에 드시는 분은 사이즈별로 있으니까 사이즈 육육칠칠팔팔 말씀해 주시면은 이렇게 맞춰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칼라. 어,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입고 있는 티. 네, 요 티가 지금, 음, 세 컬러가 나오고요. 어, 흰색 원 사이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흰색을 제가 입은 핏 보여드리려고 입고 있고요. 네, 흰색 입으시면 기장감, 네, 제가 키가 백육십사 정도 되는데, 네, 제 키에 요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오부, 네, 짧지 않아요. 요렇게 막 이렇게 짧은 그런 반팔티는 지금은 아직은 조금 음, 추우실 거예요. 한 오 부 정도 지금은 입어주시는 게 제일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네, 이 정도예요. 요런 스타일이에요. 네. 딱 보면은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절개선 있고 레터링 좀 이렇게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단이, 어, 얘도 쫀쫀하고, 어, 탄성 좋으시죠? 이렇게 느껴지시나요? 네, 매끌매끌한 소재예요. 얘도 까실거리는 그런 싼 티가 아닙니다. 네. 그래서 뭐 비침이라든지 두께라든지 이런 거 네, 보시죠. 예. 제가 이렇게 쫙 눌려도 또 이 복원력 보세요. 돌아가죠? 예. 막 늘어져 있지 않잖아요. 어, 옷이.
좋아요. 그다음에 검정. 검정 뭐 검정 반응 너무 좋습니다. 흰색하고 검정이 제일 무난하고요. 뭐 옷 입기도 좋으시잖아요. 이런 스타일이에요. 네. 이렇게 보시면 제가 흰색 앞에 있는 게 검정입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보라. 네. 보라인데 아주 이렇게 라이트한 그런 보라가 아니에요. 예, 약간 깊어요. 예, 깊고 어, 약간 얘가 보라로 나오긴 했는데 약간 중간 정도? 어, 아주 진하지도 않고 아주 뭐 밝지도 않고, 예, 중간 정도의 보라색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라색 보시고요. 예. 아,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거랑 비슷하실 거예요. 예. 저희 집에 밝은 보라티가 있는데 이렇게 비교해 보여드리면, 네. 요 정도의 어, 보라입니다. 음. 뭐 이렇게 세 컬러 나오고요. 얘는 one size로 나와서 제가 지금 칠십칠인데 칠십칠 입었을 때 이 정도예요. 예, 넉넉하죠. 예. 칠십칠인데 제가 이 정도예요. 예. 이 정도 나옵니다. 얘는 어, 가단. 가단은 오십오 정도 나오고요. 예, 그 다음에 총장이 아, 오십구 나옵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예, 이렇게 세 컬러. 음, 필요하신 분은 캡처하셔가지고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가격이, 네, 얘도 원단이 너무 좋아가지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가격은 너무 좋습니다. 어. 아, 그리고 그리고 제가 이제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아, 그냥 편하게 데일리로 뭐 편하게 입으시기 좋은 기본 티예요. 기본 면티를 제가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 어, 색깔도 다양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평소에 매일 데일리 룩으로 그냥 편하게 이렇게 면티를 입고 싶으시면은, 음, 이거 괜찮겠다 싶어서 색깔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이걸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기장은, 어, 이렇게 오브 기장이에요. 오브 기장. 예, 제가 입은 거랑 비슷합니다. 오브 기장으로 나와서 소매가 짧지 않아서 좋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브 기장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소매 기장을.
그리고 이제 기본 라운드, 예, 오부기장의 이런 스타일이에요. 제가 입으면 예, Y존, 예, Y존 가리는 기장입니다. 네, Y존 가리는 기장이고 이렇게 이런 스타일이에요. 음, 기본 핏이니까 뭐 제가 요거는 어, 안 입어봐도 아시겠죠? 예. 그리고 얘는 육육칠칠 이렇게 나옵니다. 네, 주문하실 때 육육인지 칠칠인지 말씀해 주세요. 네. 지금 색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수 하나 있고요. 네. 보라. 네. 얘가 보라예요. 네. 톤 예쁘죠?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음, 보라. 보라고, 그 다음에 보세요. 복숭아, 피치. 와, 색깔이 어, 너무 예뻐요. 아주 그냥 사랑스러운 색입니다. 네. 음. 이게 약간 연핑크, 아주 아주 연핑크색 같은 느낌으로 나왔습니다. 원단은 뭐 너무 좋아요. 예. 원단 좋고 얘는 아주 그 원단이 두껍지 않습니다. 그렇게. 예. 제 얼굴을 대볼까요? 음. 잘 보이시나요? 이 정도? 어. 음. 아주 쫀쫀하고 원단이 아주 그냥 적당한 텐션감에 쫀쫀함이 아주 좋습니다. 예. 음. 그리고 핑크색. 네. 이런 거 놀러 갈 때 입으시면 좋아요. 아주 그냥 사진 받기 좋죠. 아주 사진이 잘 나옵니다. 이런 핑크색. 또 연두색입니다. 네, 잘 보이시나요? 연두색. 이거는 말씀 안 드려도 아시죠? 어. 이것도 색깔 반응 좋습니다. 네. 그리고 제일 무난하게 입으시기 좋은 검정. 검정. 검정은 이렇게 조금, 음, 뭐 제일 무난하니까, 어, 검정이 제일 많이 나가긴 합니다. <laughs> 네, 검정색. 네. 이렇게 해가지고 색깔이 지금 좀 돼요. 그래서 뭐 육육인지 칠칠인지만 말씀해 주시면, 네, 그거랑 사이즈하고 이렇게 색깔 말씀해 주시면은, 어, 제가 그렇게 어, 확인하고 배송이 되겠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좀 단가라. 이제 또 단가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여름 되면 뭐 단가라 꼭 입으시죠. 그래서 이제 같은 기장감에 같은 사이즈고요. 네, 육육칠칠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고, 얘도 똑같이 육육칠칠 나오고요. 음, 그리고 기본 똑같은 핏에, 음, 단가라일 뿐이에요. 먼저 보시죠. 하늘색, 하늘색 단가라입니다. 뭐 원단은 쫀쫀하고 너무 좋아요. 차갑고, 어, 원단이 아주 이 냉감이 느껴져요. 그리고 매끌매끌하고, 예, 너무 매끌매끌해서 좋아요. 원단이 아주 그런 보풀나는 이렇게 막 후덥지근한 더운 그런, 어, 싼 원단이 아닙니다. 진짜 쫀쫀하고, 이런 거는 뭐 기능성 원단 뭐 그런 데서 보실 수 있을 정도로 만져보시면 손님들이 다 원단 좋다고 그럽니다. 네, 좋은 원단으로 잘 가져왔다고 만족해 하셔요. 음. 이런 것도 시원하게 뭐 청바지나 흰바지하고 입으셔도 예쁘시고, 음, 괜찮아요. 좋아요. 음. 핑크색. 핑크색 화사하죠. 이거 화사한 바지 이거 입는 거잖아요. 네, 사랑스럽고, 어. 네, 이것도 예쁩니다. 네, 쫀쫀하고 원단 뭐 아래 뭐합니까? 탄성 좋고, 네, 아주 회복력 막 늘어지지만 하지 않죠. 네. 제가 잡아당겨도 딱 돌아오잖아요. 네, 그만큼 탄성이 좋은 겁니다. 옷이 좋아요. 네. 그리고 핑크. 얘는 예, 조금 카키색, 어, 카키색입니다. 단가라가 카키색이에요. 카키색, 음, 카키색도 어, 좋아요. 이렇게 기본 티로 안에 뭐 이너로 받쳐 입으시기 괜찮으세요. 그 다음에 곤색. 네, 이런 주가라색하고 이런 배색이 어, 목선하고 이런 소매 끝이 다 곤색이에요. 네, 곤색입니다. 음. 음. 네. 가볍게 입으시기 좋습니다. 음. 원단은 좋으니까요. 믿고 입으셔도 됩니다. 육육인지 칠칠인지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곤색, 네. 카키색, 그 다음에 핑크, 네, 하늘색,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 요 티가 지금, 어, 지금 검정하고 이렇게 두 컬러인데 지금 한 컬러밖에 없어가지고 하나밖에 소개를 못 해드리고 있어요. 네, 이렇게 판이 넓고, 예, 원단은 뭐 만져보시면 뭐 아주 너무 예쁩니다. 예, 패트도 예쁘고 이런 거, 어, 청바지, 면바지, 뭐 슬랙스 다 상관없으세요. 어, 가볍게 편하게 하나만 입고 다니시기도 너무 괜찮아요. 이거는 어, 이게 여유핏이 있어가지고 이게 되게 넓게 나왔어요. 네, 이렇게. 음. 가볍게 입기 좋습니다. 이렇게 들러붙는 거 싫어하시는 분은 조금 이렇게 딱 붙지 않고 좀 떠줬으면 좋겠다, 옷이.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음, 그런 거 선호하시는 분들 이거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음. 그리고 얘는 가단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와, 가단이 육십칠까지 나옵니다. 예, 그리고 총장, 총장 오십팔이에요. 예, 굉장히, 어, 널널합니다. 그래서 붙지 않아서 입으시면은 되게, 어, 어, 뭐 이렇게 요런 복부에 이렇게 조금 살이 있으신 분들도, 어, 신경 안 쓰고 편하게 입기 좋으세요. 이런 스타일은. 이렇게, 음, 제가 이제 기본 티들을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 여름에 이런 기본 티로 또, 어, 받쳐서 예쁘게 또 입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어, 제품 소개해드렸고요. 또 다음 시간에 예쁜 옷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